네, 안녕하세요. 저희들도 계속 그 지능형 솔루션과 에이아이 이쪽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음, 딥러닝 기반의 에이아이 기술을 사용한 그 스마트 기술들이 많이 출품되어 있고 그 기술에 대한 데모 영상들도 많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올해는 주요 트렌드가 지능형 그리고 어, 인공지능의 에이아이, 이게 가장 큰 화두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느꼈습니다. 올해 저희 한화테크윈 부스는 일상 곳곳의 안전보안 솔루션을 우리가 살고 있는 매일매일 일상 곳곳의 영상보안 솔루션을 소개하고 있는데, 각 부스 형태로 보면은 주로 이제 스마트 시티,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리테일 솔루션, 그리고 아파트 and 빌딩, 이렇게 크게 사 대 버티컬을 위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과 더불어 저희는 국내 영상보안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국내 실력 있는 솔루션을 보유한 강소업체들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데, 특히 올해는 작년과 달리 국내 강소업체들과의 협업이 돼 있는 파트너 솔루션을 특별히 전시한 게 좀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브지의 네트워크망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 스마트 시티 관련된 솔루션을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 치안 부분에서 보면은 범죄에 연루된 차량이 도주를 하는 경우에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에서 식별된 차량 번호, 차량 형태, 그리고 색상, 이런 정보를 관제센터로 실시간 영상을 전송을 하고, 관제센터에서는 최근 거리에 있는 경찰차에 정보를 주면서 최단 시간 내에 그 범죄 차량을 검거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재 현장으로 출동하는 이제 소방차에 대해서 어, 지휘본부가 소방차 전면에 부착된 카메라를 통한 실시간 도로 영상을 보면서 어, 교통경찰과 연계하여 소방차가 최단 거리, 최단 시간에 화재 현장에 도착할 수 있는 주행 경로, 진입 경로를 제공할 것이고, 현장에서는 이제 소방관들께서 착용하고 계신 어, 방화복이라든지 방화모에 부착된 웨어러블 카메라를 통해서 화재 현장의 실시간 영상을 지휘본부로 송, 어, 송, 송신하고, 지휘본부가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방안들을 어, 현장에 접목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점이 파이브지 서비스와 어, 시큐리티 영상 사업이 그 접목되면 향후에 나타나게 될 스마트 도시의 하나의 일면이 아니겠느냐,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내 교통이라든지 어, 철도로, 지-, 지하철 이런 쪽에 이제 씨씨티비 장비 의무 설치와 법안을 이제 이미 알고 있고 이제 준비를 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 용인 경전철에 무인으로 운행하는 차량에 대해서 저희들이 카메라와 저장 장치를 탑재해서 시범 운행을 했었고요. 이 서비스를 통해서는 구글 지도 기반의 실시간 위치 추적이 가능한 정보 제공이 가능하고, 차량들이 기지로 귀환했을 때에는 객차 내에 저장되어 있던 영상 정보가 자동으로 백업이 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철도 차량 솔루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은 어, 방진, 방수, 충격, 진동 규격을 인증을 받은 그 제품만을 특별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테크윈에 있어서 시장은 이제 미주 시장이 가장 크고, 이제 그 다음이 한국 시장, 그 다음에 이제 구주 시장이고, 어, 이 세계 시장은 어, 나름대로 좀 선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는 이제 아시아나 중동 지역 이쪽에 이제 매출 신장세가 좀 보이기 시작하고 그쪽 시장을 좀 키워야 되겠다는 이제 전략적인, 어, 결정이 있어서 아프리카를 포함한 기타 국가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어, 그 지역에서의 매출을 좀 신장시키도록 저희들의 경쟁력을 좀 집중시킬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